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오늘은 자, 리딩파워 유형편 기본 제오 강의 아, 첫 번째 practice 일 번 지칭대명사 문제인데요. 자, 이름이 어려워요. 이름이 이슈알 찬드라 비디아 쉐거. <laughs> 아, 이거 어렵다. <laughs> 이슈아르라고 그래야지 그냥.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사회개혁가였대요. 그래서 한번 시작해요. 자, once는 뭐 한 번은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한 번. 자, 예전에 과거의 어느 날이에요, 보통. 과거 한 번. 자, Ishwar Chandra Vidyasagar.
주어,
이름 어렵죠. The well-known social reformer까지가 다시.
보어, 동격,
자, 그래서 well-known, 잘 알려진 이라는 여기서 known이 과거분사 형태란 거 여기서도 주의해야 됩니다, 여기. 자, 그래서 좀 땡겨갖고 과거분사도 적어놓고요. 여기 안 들어가 있어 또. 그래서 과거분사.
과거분사,
자, 잘 알려진 social은 어, 사회의 라는 형용사고요.
형용사,
자, reform은 다시 개혁하다, 다시 바꾸다, 다시 형태를 바꾸다 뜻이 원래. 그래서 개혁가인, 어, 얘가 다시 보, 얘를 보를 여기로 쓸까 말까. well-known 그냥, 그냥 이렇게 쓸게요. 아까 이제 실제 주어는 얘고요. 동사는 자, was walking 진행형.
동사,
자, 걸어가는 중이었는데 on the street를 거리인데 of 콜카타를 어, 까지 묶어둘게요. 음, 거리는 콜카타 거리를 걸어가고 있었어요. 자, when 관계 부사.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그때 어, 이슈와르는 heard 들었어요.
주어, 동사,
An old man까지 묶어주시고요. 목적어.
목적어,
자, crying 하는 것을 또 이 자리가 앞에 나오는 old man의 성질을 설명해주는 분사로 썼죠. 여기는 파란색으로 바꿔야지. 그래서 목적격 보어면서 아, 이게 아닌데.
that 생략, 목적격 보어,
그렇죠. 남자인데 crying 하고 있는 남자, 울고 있는 남자. 자, 이슈와르는 자, approach가 접근했다라는 뜻의 동사고요.
주어, 동사,
The man한테가 다시 그래서 이렇게 묶어놓고요.
목적어,
자, 다음 아까 전에 또 동사가 한 번 더 나오네요.
일,
approached 일 번으로 잡아주시고, 자, 그리고 다시 asked.
동사, 이,
자, 물었는데, 자, what부터 was troubling him까지가 전체가 묶여서 다시 목적어에 아, 절로 들어갔죠. 그래서 자, what은 여기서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면서
목적어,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주어 역할까지 같이 하고 있죠. 무엇이 was troubling 하는지를, 그래서 troubling이 보통 괴롭히다 뜻으로 잘 써요.
동사,
문제점이라는 뜻도 있지만 괴롭히고 있는지, him은 여기서는 old man이에서는 어, 노인을.
자, every로 시작하는 단어들은 우리가 보통 단수 취급을 잘 하죠.
주어, 단수, 동사, 단수,
wants. 그래서 여기 s 주의하시고요. 모든 사람 원하는데 to know my problems까지 묶어갖고 다시
투부정사, 목적어, 동사, 원형,
자, 아는 것을 원해요. 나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자, 하지만 아무도 신경 안 쓰겠죠. 맞죠? 자, but 자, no one 주어고요.
주어, 동사,
is ready.
형용사,
자, 아무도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자, to help가 앞에 나오는 help me까지 묶을게요. ready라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투부정사, 형용사,
의 수식의 용법입니다. 그래서 help도 동사 원형으로.
동사, 원형,
자, 그래서 형용사 수식의 부사용법. 아무도 준비 안 됐어요. 나를 도와줄. 라고 자, replied가 다시 어, 본동사로 나오죠. 아, 대답했다. 자, 대답했는데 자, 나이 많은 남자가. 자, 여기도 좀 골 때리는 게, 자, 아까 전에 어떻게 보시면 여기 땡땡 땡땡 전체를 개념으로 잡아갖고 얘를 다시 주어로 잡아주고 여기가 replied 동사 요 구조로 잡아줘야 돼요. 아까 우리가 뒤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넣은 부분은 사실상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여기 땡땡 여기 땡땡 요 부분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직설어법으로 쓸 때 아 문장 전체를 이렇게 샥 묶어갖고 얘가 주어가 되는 아, 문장 형태가 요새 가끔씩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때 지금은 과거 형태라서 상관없지만 만약 이게 현재 형태일 때 replied가 아니고 replies라고 해서 단수, 복수, 수일치 문제도 가끔 나오니까 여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자, on, 음, 아, 이름 까먹었다. 비디아살갈, <laughs> 비디아살갈 모르겠어요. 자, on instance 구조예요. 이렇게. 자, 음, 뭐뭐에 부합하여 이런 뜻이에요. On instance는 어떠한 주장에 부합하여 라는 뜻으로 이렇게 묶을게요. 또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 쭉. 에이? 안 돼. 아, 된 건가? <laughs> 다시 잘 안 보여요. 자, 이 사람의 자, insistent 고집에 응해서 자, old man은 자, at last까지 묶어서 마침내 자, poured 썼고, 자, pour는 뒤에 his anguish가 전체를 이렇게 묶어갖고 목적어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자, pour anguish는 그의 고민을, 자, 문장 구조는 pour이랑 얘랑 같이 가요. pour out이랑. 그래서 pour out은 쏟아내다. 쏟아 내다 내다 아웃이 밖에 있는데 <laughs> 쏟아냈다. 자, in words로. 자, 이렇게 할 때는 말로써 말로써 뽑아냈다. 자, a few years earlier까지 몇 년 전에. 자, he는 old man이에요.
주어,
Old man이 had borrowed.
동사,
그래서 had 피피도 이 부분에 had 피피가 아, 과거 분사 형태로 썼다는 거. 아, 그래, 과거 완료 형태죠. <laughs> 그래서 빌렸다. 자, 그래서 얘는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자, 이전에 빌렸는데 some money를, 몇몇의 돈을, 자, from a man, 남자로부터.
목적어,
자, 그 다음 by ing 구조로 썼죠. by ing 함으로써의 뜻이죠. 우리 by mortgaging 함으로써. 그래서 mortgage는 저당을 잡히면서, 자, 그의 집을. 자, now his creditor까지.
주어,
자, creditor는 credit이 신용이라 뜻이지만 여기서는 집을 아까 저당 잡혔으니까 채권자라고 바꿀게요. 오알의 사람이죠. 자, 그의 채권자는 had gone.
동사,
이 부분도 had gone도 과거 완료 형태죠. 음, 가버렸다.
과거 완료,
어디로 가버렸어요? to는 전치사고요.
전치사,
court가 법정으로 갈까요? 법정으로. 법정으로 갔고, 자, soon은 삽입. 곧 그의 house가 would be.
주어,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be동사 뒤에 보면은 confiscated가 좀 어려운 용어 나왔죠. 아까 법정 용어가 나왔으니까 confiscate에 의해서는 압류되어질 것이다의 수동으로 썼어요.
수동,
자, 그리고 he,
주어, 일,
his family는 묶어서 여기서 다시 his family
주어, 이, 동사, 동사, 원형, 보어, 동격,
would be 그래서 homeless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laughs> 아, 좋다 이거 맞죠? 자, 그는 아마도 homeless, 집이 없어질 것이다. 자, 그 다음 비디아 사갈은 listened to his story.
주어, 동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래서 그의 이야기를 듣고 patiently까지 얘가 아, 하면은 인내심 있게.
부사,
그래서 listen to 수식이에요. Listened to patiently. 자, 그 다음 noting ing 썼죠. 이 부분도. 그래서 noting은
현재 분사,
자, 주목하면서 뭐 알아차리면서, 자, the names를
목적어, 일,
and dates를,
목적어, 이,
그래서 이름들과 날짜들을, 그리고 details를,
목적어, 삼,
그래서 세부 사항들을 알아차리면서.
자, 여기서도 지금 사실상 병렬 구조의 names에도 s, 날짜 dates에도 s, 그리고 details 세부사항에도 s, 얘도 복수까지 깔맞춤 해줬네요. <laughs> 자, 나는 부터 I shall do 어, 나는 shall do 할 것이야 아마도 my best 내 최선을 to help까지 이렇게 묶어갖고 얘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목적어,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동사, 원형,
자 하면 돕기 위해서 너를. 자, he가 누구냐면 아까 얘요. 비디오에 비디야사갈. 아, 이름 진짜 어렵다 이거. 인도 이름인데. <laughs> 맞죠? 자, he promised 그래서 약속했다.
주어, 동사,
자, when부터 다시 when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the old man turned up 까지 묶어주고요.
주어, 동사,
자, 나이 많은 사람이 자, turned up은 그냥 줄만 꺼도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얘는 까만색으로 다시 바꾸고 자, turn up은 나타나다 뜻이요. 자, 나이 많은 사람이 나타났을 때 in court, 아까 court는 했죠. 법원이죠. 법정에. 자, for his hearing까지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그 듣기 위해서 어, 판결을 듣기 위해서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판결을 듣기 위해서 법정에 왔을 때 자, the following은 다음이죠. 다음 주에 자, he 나이 많은 사람이에요. He was 그 다음 surprised ed 이 부분이 다시 어, 쓰고 놀라졌다.
주어, 동사, 수동,
예, 수동으로 썼죠. 자, 그 다음 to hear이 이렇게 슉 묶여갖고 그는 놀라졌는데 앞에 나오는 surprised라는 형용사를 다시 수식해주는
투부정사, 부사, 형용사,
예, 수식 용법이에요. 자, 그는 놀랐는데
동사, 원형,
또 다시 동사 원형 걸어야지. 아, 쓸 거 되게 많네, 이게. 자, 형용사 수식용법으로 왜냐하면은 들어서 그럴 때 우리 앞에 나오는 감정의 형용사를 설명해 줄 때 to부정사의 이유 원인의 부사용법이라고도 하죠. 그냥 원래는 형용사 수식이죠. 자, 그는 놀라졌는데 들어서 자, that
접속사,
자, all his debts가 까지 자, 모든 그의 빚들이 부채라고 할게요.
주어,
자, 부채들이 had been 그래서 had 피피도 중요하니까 해서 또 똑같이 썼죠.
동사,
과거 형태로 이전에 과거 중에 이전 과거요.
과거 완료,
그 다음 paid도 아, 또 어렵게 썼네 여기. 그래서 비동사 피피 썼죠. 대과거 플러스 수동형으로 썼어요. 여기서 paid 되어졌다는 것을.
수동,
자, pay up까지 하면은 보통 다 지불하다 뜻인데 거기다가 다시 fully까지 집어넣었죠. 뭐 완벽하게 지불되었다고.
부사,
자, his benefactor까지.
주어,
자, benefactor 뜻은 은인이라는 뜻이에요. beneficiary가 뭐 자비심이나 이런 뜻이죠. 그의 은인은 was, 자, 이것도 어렵게 썼네요.
동사.
No other than 하면 이것도 이러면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이런 뜻이에요. <laughs> 바로 비디아 사갈이었다. 하면 바로 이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이 얘를 진짜로 갚아줬다. 자, 이렇게 해서 방금 전에 지문 음, 소재는 사회개혁가인 아, 이샬 찬드라 비디아사갈, 인도식으로 발음해봤습니다. <laughs> 자, 이 사람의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래서 우리 지칭대명사 문제 오 강의 첫 번째 practice 일 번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지칭대명사 문제는 신경을 좀 바싹 써야 돼요. 이게 해석 자체는 굉장히 쉬운데 하도 이 중구난방으로 he, she, 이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정신 바짝 안 차리면 누가 무엇을 했는지 굉장히 헷갈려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어, 오 번, 오 강의 일 번은 마무리 짓고, 자, 방금 전에 했던 필기 내용 그리고 워크북 요거는 우리가 일단 구독, 좋아요 슉슉 눌러주시고 밑에다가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한 열 분 정도 어, 다운로드 링크들을 보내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